오늘도 감사합니다. 어제 오후 소나기를 주셔서 대지를 시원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말씀의 제목, 고난 없는 영광은 없다. 바울을 호송하던 군인들은 밤새도록 행군해 이튿날 안디바드리에 도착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안디바드리까지의 거리는 대략 육십 킬로미터였습니다. 거기서부터 가이사랴까지는 사십 킬로미터 떨어졌는데 그 여정에는 이제 보병은 돌려보내고 말을 탄 기병과 함께 이동을 하게 됩니다. 가이사랴에 도착한 기병들은 총독 벨릭스에게 천부장의 보고서를 전달합니다. 천부장의 보고서를 읽은 총독 벨릭스는 바울을 헤롯 궁에 가두어 둡니다. 고발하는 사람이 오면 그때 재판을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가이사랴에 대한 공부를 하겠습니다. 가이사랴는 헤롯 대왕이 인조 항구를 축조하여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에게 헌상한 지중해 연안 도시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북서쪽으로 백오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했습니다. 당시 로마 총독부가 위치한 군사 도시였습니다. 바로 이곳에 바울이 끌려와 있는 것입니다. 가이사랴는 로마 황제의 칭호인 카이사르를 우리말로 음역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도시에는 로마 황제의 거대한 신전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지중해 전역의 패권자인 로마 황제의 파워가 강력하게 작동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이사랴에, 그것도 헤롯 궁에 바울이 감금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 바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사람이 끌려가도 도망갈 구석이 있는가 하면 도망갈 방법이 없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당시 가이사랴의 헤롯궁이라는 곳이 그러했습니다. 헤롯궁의 지하 감옥에 갇힌 정치범들은 그곳에서 뼈를 묻어야 했습니다. 가이사랴라는 도시 하나만 해도 강력한데, 그런데 거기에 대하여 헤롯궁이라고 하는 강력한 압박이 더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바울이 갇힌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 없는 영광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성도의 걸음에도, 심지어 십자가 따라 걷는 신앙의 길에도 고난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엄중한 사실을 두 눈 똑바로 뜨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 믿는 길이 왜 십자가의 길이며 왜 좁은 길인지를 직시해야 합니다. 사탄 마귀는 세상의 부패한 권력을 도구 삼아 성도의 신앙을 핍박합니다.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부패한 권력, 즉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당국자들에 의하여 십자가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부패한 권력의 상징인 가이사랴 헤롯궁에 갇힙니다. 이것은 예수님 따라가는 성도들 역시 동일한 고난 겪게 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상은 사실 그 자체적으로는 중립적이죠. 그런데 첫 인류의 범죄 이후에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죄가 세상을 오염시키고 자신들의 영향력 아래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든 이 세상을 죄로 부패된 세상으로 만들기 위해 계책을 꾸미고 있습니다. 근데 사탄이 세상을 부패시키는 전략에, 부패시키는 전략에 큰 걸림돌이 있는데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성도들은 말씀을 붙잡고 버티어서서 사탄 마귀의 전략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두 개의 다른 의미 과학하고 충돌을 하는 것입니다. 죄로 오염된 세상과 말씀을 따르는 성도, 이렇게 두 개의 흐름이 충돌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땅은 죄로 오염된 세상의 흐름이 강력합니다. 부패한 세상의 세계관이 그토록 강력합니다. 또 그들의 권력들은 부패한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하여 그들의 손을 들어줍니다. 그 거대한 흐름을 뚫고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이 말씀을 가슴 깊숙이 잘 간직하십시오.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혹시 성도로서 받는 고난이 여러분의 삶에 찾아올 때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소원과 눈물과 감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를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겠습니다. 바울이 걸어가는 걸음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성도로서 받는 고난이 올 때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마지막까지 믿음의 경주를 승리하기를 소원합니다. 교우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무더위 가운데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